비프리노. 와, 마이크 끄고 말하고 있었네. 아, <laughs> 자주 그럽니다. 예. 여기는 렉이 걸리나 안 걸리나 볼게요. 여기는 제가 지금 아까 마이크 끄고 했던 말이 아마 저기는 렉이 걸려요. 그러니까 여기로 이사 와야 될 것 같네요. 막 이런 거. 여기 렉이 안 걸립니다. 이 동네가 렉이 안 걸리는 동네네. 좋은 동네예요. 제가 일단 렉이 안 걸려야 되는 곳에서, 오케이, 여기서 할게요. 여기 짓습니다. 이제 앞에 동물병원하고 딱 여기가 집인 거야 이제. 뭐 누르기도 쉽고 좋네. 아, 야, 심즈 플레이를 여기서만 해야 된다고? 나중에 동네 여기저기 가면서 렉 안 걸리는 곳을 찾아볼게요. 여긴 괜찮네. 아, 넓은 땅 가면 안 되는구나. 자, 우선은 이쪽이 입구구나. 도로변이니까. 제가 맨날 지하를 파서 반지하 생활을 했는데 살짝 여기도 걸리긴 한다. 걸리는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서 반지하 생활을 항상 했었는데 또 반지하를 할지 아니면은 반지하 좀 질렸나? 어떻게 할까? 컨테이너가 재밌긴 한데 솔직히. 컨테이너를 해볼까? 말까? 제가 이렇게 원래 고민을 많이 해요. 그래서 녹화 편집본을 많이 올리는 건데, 그림 그리고 할 것 같고 좀 아담하게 소박하게 커가고 싶은데, 그러면은 이번에는 제가 안 해봤을 거예요. 심즈 3에서 해본 것 같은데, 그러면은 복층 건물을 가겠습니다. 진짜 아담하게 할 거예요. 진짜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잘 뭔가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거? 일단은 원룸 똑같이 두 개 만들 거예요. 남심 여심 이렇게 약간 옆집과 썸 타는 느낌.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한 요쯤 놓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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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착 하면은 이쁠 것 같아요. 오랜만에 토대 좀 돌까요? 진짜 이거 와, 심즈 뭐야 이거. 아, 여기 있구나. 어? 이건 뭐지?
뭐이니? 아, 토대를 깔고 싶은데요. 너무 예전에 해서 토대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이거 맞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럼 토대를 나중에 깔아도 되는 거네. 아하. 그럼 만약에 이렇게 해서, 아이고, 이렇게 해서 토대를 깔 수 있나 볼게요. 토대 제가 심즈4에서는 거의 안 해봤어요. 토대를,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좋다. 아, 오케이, 오케이. 좀 약간 매력이 있는 거, 이런 거. 아, 좋다. 오케이. 지금 약간 좋은 느낌의 그런 게 떠올랐어요. 이렇게 해서 토대 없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테라스처럼 나오는 거는 따라라. 좀 작게 작게 한 침대 3개니까 4개, 5개 정도? 안 작은데? 보통 복층처럼 좀 작게 하고 싶은데 토대는 나중에 또 확 올리면 되니까 괜찮아요. 필요한 게 화장실. 일단은 일반 복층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들어와서 화장실 쓰고, 오케이. 보통에는 요쪽에 화장실이 있죠. 이렇게 해서 너무 큰가? 이렇게 하고 여기 싱크대 주방 쫙 있고 여기에 계단 있고, 보통 복층에 이렇게 쫙 있거든요. 이쪽으로 쫙 있고 여기서 계단 올라가고 이런 식인데, 위에 복층 크기는 저는 막 치트 이렇게 돼요. 이런 느낌의 복층 이렇게 하고 여기를 부수면 돼. 그렇지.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이렇게. 이러면 여기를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보면 되니까 오케이. 계단 놓습니다. 계단은 약간 실내에 있는 것처럼 이런 게 실내에 많잖아요. 뭐 이런 느낌으로. 아우, 이뻐.
아슬아슬한데 이거? 침대 딱 하나 놓고 그러면 끝이네. 원래 여기다가 약간 TV 같은 거 놔야 되는데 그럼 앞으로 하나만 빼죠. 사이즈 때문에 어쩔 수 없네요. 침대 이제 좋은 거 놔도 됩니다. 돈이 있거든. 보라색 멋있었나 저번에? 보라색. 이렇게 해서 한 요쯤에 이렇게 두면은 괜찮죠? 이렇게, 아, 혼자 살 거니까 하나만 할까? 여기도 뭔가 이렇게 갈 수 있으면은 재밌겠는데? 이렇게 해서 가면은 테라스가 촤. 나중에 할게요. 이제 문 달고. 어차피 뭐 내가 혼자 사는 집이니까 그냥 문 이런 걸로 달아주고. 들어가는 문은 오피스텔 느낌의 문이 약간 방화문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 안 보이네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아, 두 개짜리야? 게다가 다른 사물과 겹칠 수가 없다 합니다. 이게 심즈 특성상 이렇게 놓으면은 좀 한 칸을 더 넓힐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화장실을 줄이지. 아, 그러면 되네. 이걸 줄이면 되네. 그리고 방문. 아, 요런 거 좋은데. 딱 봐도 현관문이었어? 색깔이 영 별론데? 이런 거 좀 이쁜 것 같아요. 오른손 당기고 들어가네. 미는 게 아니라. 아, 현관문 보통 바깥으로 열죠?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이거 대칭이 없네. 제가 융통성 있게 만들어야 되네요. 어쩔 수 없다. 이렇게 하고 여기다는 창문을 그냥 끼깔나게 멋지게 좀 트여있는 걸 좋아해서. 그렇지. 아, 좋다. 여기는 약간 공용 공간, 공용 복도. 복도를 같이 쓰는 거지 이제.
뜸뜸뜸뜸뜸뜸. 그렇지, 그렇지. 썸 타는 공간이지. 가구는 좀 이따 놔야 될 것 같아요. 얘네 복사부터 하고. 대칭이 안 되니까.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아. 뭐 이런 느낌. 좋았어. 여긴가? 아, 복사가 어렵네 이거. 다다다다다다. 돈이 두 배로 드는 거죠. 방을 두 개 만드니까. 괜찮습니다. 여기에 베르캔디 놓고 처음부터 같이 사는 게 아니라 약간 옆집에 썸 타는 것처럼 썸 탈 거야. 2층은 약간 뭔가 테라스로 만들어도 이쁘겠지만 아직은 안 쓰겠습니다. 요렇게. 요것도 이렇게. 돈이 잠깐만, 이거 갖다 생활 안 될 것 같은데? 2만 시몰레온? 2만 시몰레온이요? 오, 너무 돈을 막 썼네. 일단 뭐 변기도 그냥 아직 뭐 이런 거 오피스텔인데 딱, 응? 딱 세면대는 있어야지. 요즘 오피스텔 다 있어. 좀 이뻐. 이거 이뻐 보인다. 이것도 이쁜 거 같고. 아, 샤워를 해야 되는구나. 포기. 8. 아, 강아지 때문에 이거 사야 되는구나. 이게 낫겠네요. 이게 들어갈 수 있나 모르겠네. 얘네 아마 못 씻을 수도 있어요. 아하, 아하, 이쪽은 안 되네. 얘를 이쪽으로 하고 얘를 이쪽으로 한다면 되네요. 그리고 여기다 이제 주방 만들어야죠. 뭐 일단 이 정도.
요렇게. 저기 후드. 아, 돈 진짜 없다. 요런 느낌으로 왔어요. 여기까지. 침대 있고 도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림 그려야겠다. 안 되겠다. 빨리 벌어줘야겠다. 약간 시크하면서 멋있는데 이거? 이걸로 다 해야겠다. 이렇게. 그래, 일단 화장실도 이걸로 하겠습니다. 임시로 하는 거니까. 괜찮네. 이렇게. 바닥 장판도 해줘야 돼요. 장판은 데코타일 이런 것도. 오, 검은색 시크한데. 요즘 뭐 많이 하더라? 약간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요즘. 이거 많이 하는 이유가 있네. 밝네 확실히. 요즘 이런 거 많이 하죠. 아니면 베이지 색깔 이런 거. 이런 거 많이 하죠. 약간 제주 타운하우스 같아요, 생긴 게. 금방 만든 것 치고는 괜찮습니다. 필요한 건 살짝 넣도록 할게요. 아, 비 오는구나. 아니, 천장은 있어야지. 천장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건가? 모르겠다. 이렇게 지워주고 부숴주고. 천장은 있어요. 됐어. 그래야지 이제 비 왔을 때 음악도 틀고. 안녕하세요. 운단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인사가 늦었네요. 반갑습니다. 아, 인사해주셔서 고마워요. 이 유튜브는 누가 들어오는지 몰라가지고 제가 인사를 하고 싶어도 못해요. 반갑습니다. 천장 조명을 달아야죠. 아, 이렇게 뚫려있으니까 보기 좋고 얼마나 좋아. 시원시원하네. 조명을 1? 괜찮네. 싸네. 일단 이쪽에 하나만 달아주고 이쪽에도 하나만 달아주고. 왜냐면 지금 먹고 살기 힘들어. 여기는 원래 스탠드 같은 거 딱 해줘야 되는데 제가 이제를 사야 돼요. 이제. 이걸 사서 열심히 돈을 모아야 돼요.
이젤은 여기다가 탁 이러면 되나? 그리고 베르캔디도 어차피 이젤 레벨 올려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되나? 얼추 완성된 것 같습니다. 이제 동거 아닌 동거를 좀 해볼까요? 지독한 악취. 얘를 여기로 이사 오게 하고 싶은데 아이의 가족으로 들이는 법과 동호회를 만들어서 계속 있는 거? 그런 거? 얘 어딨니? 아유, 침대에 있었구나. 아, 롤러장도 있네 여기. 집에 가서 자고. 음악은 제가 들어야 되니까 이 안쪽에다 놓을게요. 제가 좀 음악을 듣고 싶어요. 이런 거. 아, 창문. 여기도 달죠. 팝, 어린이 팝. 이거 좋더라. 크게. 너 뭐하니? 여기 어떻게 갔어? 어떻게 간 거야 이거를? 대단한 녀석일세. 계단 올라가 떨어졌나? 자, 그렇지. 아, 우리 갱아지. 맞아, 갱아지 밥그릇. 밥 먹여야 돼. 강아지를 어디 재울까? 2층에 재워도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나 여기 있으니까. 이걸로 하고 밥 먹이는 것도 또 사야 돼. 이것도? 사죠 뭐 까짓 거. 아, 얘 2층 올라오기 힘들 거 아니야. 올라올 수 있는데 그래도 강아지 밑에서 재우자. 이렇게 할게요. 얘 채워주고 3시간으로 해놓고 먹보라서 3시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럴싸해. 이제 베르캔디가 이제 여기서 살도록 할 겁니다. 그러려면은 얘 가게 일하고 있었구나. 영업 종료. 700원밖에 못 벌었어? 또 하지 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 프랭스 남자 비프리노입니다.